사고가 나서 부상 등급을 받을 때 자동차 부상 등급이라고 해서 일에서 십사 급까지 있습니다. 보통 전치 이 주 미만의 진단은 상해 십사 급으로 평가가 되고 이 주 정도가 가장 많이 진단되죠. 이때 우리가 보험금을 어떻게 탈 수 있는지, 또 보상 한도는 얼마가 되는지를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통사고는 이 주 이하 진단이나 주진단이 가장 많은데요. 보통 이 주 미만의 진단은 상해 십사 급으로 평가되고, 이때 자동차 보험인 대인배상 일에서 보상금액 한도는 오십만 원입니다. 하지만 기타 정밀검사 등으로 인해 십이 급이 진단될 수도 있고, 이 경우 보상 한도는 더 높아지죠. 하지만 실제 정밀검사 등에 의해 급수를 높이기엔 직업 등 시간적 여유가 없어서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한 교통사고는 보통 이 주에 진단을 받게 된다면 통원 시엔 오십만 원, 입원 시에는 백만 원 정도의 합의금을 받는 편입니다. 이는 부상급수에 따라 기본적으로 지급되는 보상 한도와 관련이 있는데요. 다음 표를 보시면 일 급부터 총 십사 급까지 보상 한도가 적혀 있습니다. 가장 낮은 십사 급은 오십만 원으로 타박상, 십삼 급은 팔십만 원으로 단순 고막 파열 등이 있고요. 십이 급은 백이십만 원으로 척추 염좌나 사지관절의 근육 염좌 등이 있습니다. 십이 급까지는 은근히 많은 편인데 뇌진탕이 아니면 코뼈 골절, 수술하지 않는 이렇게 각각 부상 급수별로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이 한도 내에서 이제 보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또 상해 급수에 따라 자동차 보험은 대인배상 일, 자기신체 사고 보험금이 지급되고 운전자 보험의 자동차 보상 치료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의 대인배상 일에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십이에서 십사 급에 해당하는 경상 환자 같은 경우는 위의 앞서 말씀드렸던 한도를 넘어서는 치료를 할 경우 본인 과실 비율만큼 본인 부담금이 들게 되고요. 그리고 이때 본인 부담액은 자기 신체 사고나 자동차 상해 담보를 가입하셨다면 해당 특약에서 보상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